샬롬. 여러분, 방학 잘 보내고 있나요? 오늘 캠퍼스 MT가 있어가지고 제가 메시지를 짧게 준비했습니다. 저는 지금 Indonesia 발리의 가네샤 대학교에 있어요. 오늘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전도하러 나왔다가 짧은 시간들을 컷, 컷, 컷 해서 메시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볼 말씀은 사도행전 말씀인데요. 당장 내일 있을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본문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틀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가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사도행전 20장 14절에서 18절 말씀을 오늘 저희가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번 여름 수련회 주제가 We the Sent, 보냄받은 자였잖아요. 그래서 오늘 메시지 주제를 보냄받은 자는 어떤 자인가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을 짧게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총 3번의 전도여행을 떠나는데요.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3차 전도여행, 총 3번의 전도여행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절 말씀부터 오늘 말씀까지 바울의 1차 전도여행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의 이전 말씀에는 바울이 전도를 하다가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죽어서 버려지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죽은 줄 알고 버렸던 바울이 살아나서 다시 그곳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안디옥이라는 곳으로 다시 돌아오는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의 배경적인 설명입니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 본문은 1차 전도 여행의 끝입니다. 이제는 파송받았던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얘기인데요. 오늘 본문을 먼저 살펴보면은 바로 더베입니다. 더베로 가서 루스드라로 가고 이고니온으로 간 다음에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짚어볼 곳은 바로 안디옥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안디옥은요, 제가 파송받았던 그 안디옥과 다른 안디옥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디옥은 사도행전 13장에 등장하는 안디옥인데요. 차별을 두기 위해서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얘기를 보면은 우리가 돌아가는 전도 여행에서 그냥 전도가 끝나고 돌아가는 일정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복음이 필요하면 복음을 더하고 제자를 세울 필요가 있으면 제자를 더 세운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안디옥에서는 제자를 위탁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가로 돌아가고 아톨리아로 갔다가 배를 타고 안디옥으로 가는 얘기가 마무리입니다. 여기서 파송을 받았던 안디옥에서 선고 보고를 하는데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방인의 믿음의 문을 여신 분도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바울의 열심과 바울의 수고가 바울의 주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우리가 참 기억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 선교의 주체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이번 여름 수련회에서 We the Sent라는 주제로 우리는 파송을 받았는데요. 와우. 우리가 그 파송받은 자, 보냄받은 자의 모습이 바울과 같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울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마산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냄받은 자 특징 두 번째는 제자 낳는 삶입니다. 앞서서는 안디옥 교회가 두 개가 있다고 얘기했어요. 비시디아 안디옥 교회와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입니다. 먼저 살펴볼 교회는 비시디아 안디옥 교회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 교회는 사도행전 13장 13절부터 52절 말씀에 등장하는 지역의 교회인데요. 바울과 바나바가 제1차 전도 여행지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의 회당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보혈과 회개를 요구하는데요. 놀랍게도 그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고 그 모임들이 커지는 것을 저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에 가는 자리에는 늘 환난과 핍박과 박해가 온다는 것을 알지요. 그만큼 바울과 바나바는 13장의 마지막에는 비시디아 안디옥을 떠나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때 제자들이 세워졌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냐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기뻐하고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사도행전 14장 22절 말씀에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마음을 굳게 하고 믿음 안에 거하라. 그리고 환난은 당연한 것이다.
마음을 굳게 하고 믿음 안에 거하라는 것은 성경에서는 마음이라는 것은 생명을 뜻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어디에 있습니까? 마음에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굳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탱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지탱해라. 어떻게 하면 우리는 생명을 지탱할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것입니다. 굳건하게 한다는 것은 다른 언어로는 진행하다, 그리고 순종하다 라는 것을 뜻할 수 있는데요. 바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결국은 믿음이라는 것을 유지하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 교회를 떠나가야 되는 입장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공동체의 중요한 리더를 세울 필요가 있었는데요. 바로 장로들에게 이 제자들을 위탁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근데 어떻게 위탁합니까? 금식하면서 장로들을 세우는 모습을 통해서 바울이 제자를 세우는 것을, 제자를 위탁하는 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고 귀중히 여겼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마지막에는 바울이 선교 보고를 하러 안디옥 교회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보고를 마친 다음에 오늘 마지막 본문 마지막 말씀에 제자들과 함께 머물렀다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결국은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의 시작과 마지막은 제자로 시작해서 제자로 끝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에게 제자라는 것은 그림자와 같았습니다. 떼야 뗄 수 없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보냄받은 자의 특징 두 번째, 제자 낳는 삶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제자 낳는 삶을 두드러지게 살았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바울보다 더 뛰어나신 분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3장 말씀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 죽을 것을 알고 계셨는데요. 그때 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머물렀다, 시간을 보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12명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 그것을 아시고 사랑하는 자들과 머물면서 무엇을 하시는지 아십니까? 바로 발을 씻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수건을 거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에 제자들의 반응은 이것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러지 마세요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얘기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긴다는 것은 종이 하는 역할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와 내가 상관없다고 한다면은 발을 씻길 필요가 없지만 너희와 내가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발을 씻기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 상관관계, 떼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시면서 발을 씻기면서 종의 자리까지 낮아짐으로의 사랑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행전을 한 번이라도 읽어보셨다고 한다면은 바울처럼 보냄받은 자의 특징 두 번째, 제자 낳는 삶을 사셔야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은 보냄받은 자 특징 두 번째, 예수님처럼 제자들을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타당하고, 예수님께서도 내가 이렇게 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하라라고 분명하게 가르쳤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랑하기 위해서는 대상이 필요하지요. 제자를 생산하지 않는다면, 제자를 낳지 않는다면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제자를 낳는 것을 사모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이고 기쁨이고 예수님께서 마땅히 요청한 바라는 것입니다. 제자 낳는 삶 너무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번 여름 수련에서 보냄받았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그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신 여러분, 제자 낳는 삶, 이것이 보냄받은 자의 특징 두 번째임을 잊지 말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냄받은 자 특징 세 번째는 부르심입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을 누가 부르셨습니까? 누가 보내셨습니까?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보냄받은 자의 특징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저는요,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이것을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제1차 전도여행의 시작과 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절 말씀과 사도행전 14장 27절 말씀에는요, 안디옥 교회에서 안수를 받고 안디옥 교회로 다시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13장 4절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안수를 받고 제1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이것이 사람의 요건으로 안수를 받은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떠나게 하셨다, 성령께서 보내셨다를 통하여서 그의 시작과 부르심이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2년이라는 1차 전도 시간을 거쳐서 다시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 보고를 하는 사도행전 14장 27절 말씀에서 그는 이 모든 것들이, 이방인의 마음을 여신 것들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도 바울의 시작과 끝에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 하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는 보냄받은 자로서 누가 자기를 부르셨는지를 결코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보았듯이 고난을 받고 성 밖에서 나가서 죽을 뻔했다가 다시 돌아와 복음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지요. 그러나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기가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본인을 부르셨음에 명확한 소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름 수련회에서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많은 변화를 받아야 되겠다는 도전과 그리고 우리는 We the Sent, 보냄받은 자라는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수련회가 끝나서 일주일이, 2주일이, 3주일이 학기가 시작된다고 했을 때 우리는 그 소명을 잊을 때가 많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작과 끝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그 소명의 부르심을 잊지 않을 수 있을까요? 바로 큐티와 말씀 생활, 기도 생활 그런 것들일까요? 물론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크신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율법적으로, 행위적으로 그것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의 1대1의 친밀한 관계, 그분의 부르심과 그분의 마음을 공감하고 매일매일 시간을 들이며 내가 이곳에 있든지 저곳에 있든지 내가 안디옥에 있든지 내가 이고니온에 있든지 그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억했던 바울의 모습처럼 내가 어디에 머물든지 그분과의 1대1의 관계가 유지하는 것이 바로 소명을 잊지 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발리에 있습니다. 발리는 신들의 섬이라고 불리는데요. 이곳에 많은 힌두 신전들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교들의 색채가 보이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것을 보면서 느끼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고 향초를 피우고 그들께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통해서 자기들의 본분의 종교를 잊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큐티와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이 그분을 생각하고 기념하는 것에만 거친다고 한다면은 도대체 여기에 많은 우상에 많은 신들을 섬기는 이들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소명은 그렇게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죽고 없는 신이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과 없는 차별된 점이 있는데 바로 교제입니다. 교제는 살아있는 것과는 할 수 있는 것이지 죽은 것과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기 때문에 그분과 1대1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그 소명을 반드시 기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냄받은 자를 잊지 않으시고 그 힘으로 이 사역을 잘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화이팅!
네, 저희는 보냄받은 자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저희 한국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한국에서 봐요. Thank you. 야? 야.